안녕하세요. 마일스톤입니다. 장단기 금리차부터 보시겠습니다. 장단기 금리차는 저희가 보고 있는 것이 마지막 5파죠. 여기에 갭이 좀 발생을 하긴 했는데요. 1파, 2파, 3파, 4파, 5파로 해서 장단기 금리차는 마지막 5파를 그릴 예정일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갭이 하나 있는데요. 1파, 2파, 3파, 4파, 5파. 현재 마지막 파형 자체가 4파 정도로 보이는 상황이긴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내려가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을 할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반등한다는 말 자체가 여기서부터는 실질적인 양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고, 여기서 보이는 10년물 금리가 상승폭이 2년물에 비해서 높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상승할 때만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고 두 수치의 절대 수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 5파를 그리고 난 이후에 돌아설 때부터 어떤 상황을 만들지를 지켜봐야 된다. FedWatch Tool에서 보시게 되면 그 현상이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현재 2월 달에 보이는 금리가 450에서 475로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25bp, 25bp를 더 올리고요. 상단이라고 하는 곳은 바뀐 게 없습니다. 기존에 500에서 525에서 25bp가 떨어진 수치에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죠. 현재 같은 경우는 금리를 올릴 수 있는 폭이 점점 줄고 있다. 현재 저희가 보고 있는 전반적인 시장에서 마지막으로 반등을 조금이라도 해볼 수 있는 여력이 아직까지는 있다라는 거예요. 왜? 금리 정점에 다다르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현재 대부분의 시장이 30% 이상 떨어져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해 볼 수 있는 여력은 있다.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려는 폭이 75bp나 50bp처럼 큰 자이언트 스텝이나 울트라 스텝이 아니기 때문에 25bp 수준 내외라면 충분히 시장이 어느 정도 반등을 해볼 여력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도 아직까지 이런 형태를 보면서 반등의 여력을 조금 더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코스피 200입니다. 일단 코스피 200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합니다. 조금 애매하다는 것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 수 있을까가 좀 애매한데요. 원달러 환율과 따져보자면 현재 지금 해석해드릴 부분이 확실히 맞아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일단 원달러 환율 시장이나 이런 것을 제외하고, 왜냐하면 현재로서는 국가 개입도 좀 있었고 파형이 비정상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연결고리를 조금 제외하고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구간이 어떠냐? 여기서부터 1, 2, 3파 이후에 여기가 4파인데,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은 여기서 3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번 돌리려고 하는 시도를 보인 이후에 떨어질 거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아니나 다를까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3파, 3파, 5파인데 여기서 파형 해석이 좀 이상해서 돌릴 수 있는 신호에 대해서 몇 가지로 얘기를 드렸어요. 어떤 얘기를 드렸냐면 이 부분이 3파이긴 한데 그렇다면 5, 3, 5 형태로 내려가야 된다. 5, 3, 5 형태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5파가 나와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파형이 이런 구간 때문에 이상하게 해석되었는데 현재로서는 1파, 2파 이후에 여기까지 3파, 4파, 5파로 해석이 완료되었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1, 2, 3파 이후에 4파, 5파였다면 4파가 올라갈 수 있는 최고점은 1파의 고점을 훼손할 수 없어요. 1파의 고점을 훼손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구간인 303.4를 무조건 뚫고 올라갔으면 안 됐습니다. 하지만 뚫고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 올라오고 있는 파형은 여기 마지막 5파의 연속인 1, 2, 3, 4, 5로 볼 수 없다. 그러면 결국 여기서 보이는 주황색 파동이 이미 여기서 끝난 거예요. 끝나고 마지막으로 나올 수 있는 파형이 5파입니다. 그래서 3, 3, 5파로 현재 진행 중이다. 그런데 5파가 제가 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여기가 지금 제가 5파로 보고 있고, 원달러 환율을 보게 되면 이게 지속적으로 지금 떨어질 상황이 있거든요. 지속적으로 떨어질 상황인데 원달러 환율을 제외한 나머지 시장을 보게 되면 이게 더 아직까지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크게 5파를 만드는 걸 생각했고요. 크게 5파를 만든다고 생각했을 때 갈 수 있는 최고점은 이 상단인 323이었습니다. 최소한 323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렇게 5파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최소한 327이나 그 위쪽에 있는 상단에 있는 갭, 여기 있는 갭까지도 메울 수 있을 거다. 333 정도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오늘 현재 미국 시장이나 다른 시장을 봤을 때는 여기가 조금 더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3파로 떨어지는 경우라면 5, 3, 5로 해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크게 5파를 그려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1파, 2파, 3파, 4파, 5파에서 굉장히 큰 파형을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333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그렇다면 1파가 아닐 경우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즉 여기가 5파가 마무리가 되었을 가능성도 생각해야 된단 말입니다. 3, 3, 5로 종료되는 경우도 생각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가 5파로 끝나는 옵션이 가능한 상황이죠. 자, 그렇다면 5분봉 기준으로 한번 보자고요. 5분봉 기준으로 보자면 현재 상황을 보자면 1파, 2파 이후에 여기서 연장 파동이 어느 정도 진행되다가 마지막 5파를 지금 그리려고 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3파가 연장이 되고 나머지 여기서 5파가 그려지고 있다. 즉 그렇게 따지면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지금 3파가 크게 연장이 되고 그 이후에 마지막 5파를 그리고 있을 수 있다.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 있고요. 혹은 여기서 지금 상단을 더 노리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 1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꺾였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1시간 봉 기준으로는 충분히 여기서 한 번 더 노려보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파형 형태가 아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돌려보려고 하는 시도를 보일 수 있을 것 같다. 상황을 보고 지켜봐야 되겠다. 그런 말씀드리고, 여기서 만약에 오늘 미국 시장을 한번 보셔야 되겠지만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이 이게 미국 시장이라고 생각되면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져야 되는 파형이거든요. 그러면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여기서 마지막 파형을 그린 이후에 여기서 어떤 파형이 될지 모르겠지만 미국 시장과 똑같다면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면서 5파를 먼저 만들면서 이제는 하락 파동이 시작돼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앞서 상단에서 올라갈 때 만들었던 갭 있죠. 오늘 갭을 한번 테스트 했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올라갈 때 갭을 한번 테스트했습니다. 주황색으로 보이는 구간을 한번 테스트했는데 그 하단을 넘지 못했어요. 그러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미국과 똑같이 테스트를 한다면 마지막으로 5파를 테스트하면서 상단을 여기 영역을 열어둘 수 있습니다. 상단을 열어두게 되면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몇 퍼센트 더 올라갈 수 있냐면 최소한 1.2% 정도를 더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파형을 만들고 종료가 될 수도 있어요. 종료가 된다는 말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서 3파, 여기서 3파, 마지막 5파를 절단 형태로 만든 이후에 그냥 하락하는 겁니다. 상승을 시도했지만 상승 여력이 크지 않다. 상승의 여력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락 파동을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 정도까지 해서 이번 주중으로 여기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하락 파동을 만드냐, 상승 파동을 다시 만들고 크게 올라가느냐, 이런 식의 두 개의 파형 중에서 하나를 만들 거라고 생각됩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였던 파형이 일단 조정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것으로 말씀드렸죠. 3파, 3파, 5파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는 파형에 대해서 제가 갭을 이렇게 메울 수 있다. 그래서 최대 상단이 12,200대 이 구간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구간을 모두 다 갭을 채우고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5파 형태로 여기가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3, 3, 5 형태로. 그래서 5파 형태를 올라갈 거를 확인하고 다시 떨어지는지를 확인해 봐야 될 건데, 제가 카카오톡상에도 말씀드릴 때 이 구간이 현재로서 5파가 종료되었는지 확실하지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아래쪽에 있는 보조지표들과 모두 해석을 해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1파, 2파 이후에 3파, 4파 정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상승하면서 만든 갭을 금일 중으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유는 여기서 조정을 이런 식으로 한다고 했을 때 여기서 보이는 파형 형태가 마지막 5, 3, 5 형태, 5, 3, 5 또는 3, 3, 5 형태인데 마지막에 5파로 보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갭을 메우면서 한 번 더 테스트한 이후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5파가 좀 더 강력하게 내려온다면 아래쪽에 있는 11,013 정도를 한 번 더 테스트하고 여기를 한번 테스트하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1파, 2파, 3파, 4파, 5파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1파의 고점, 1파라고 생각되는 예상되는 이 지점을 더 이상 침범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해서 5파를 만들어야지만 1, 2, 3, 4, 5 해야지만 1, 2, 3, 4, 5 이렇게 하락을 한 번 더 만들고 올라갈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파형을 그릴 수 있겠죠. 여기가 1, 2, 3, 4, 5라면 마지막 형태로 여기 3파까지 만든 이후에 다시 5파 이런 식으로 돌린 이후에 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은 어디까지 열어놔야 되느냐? 최소한 이 파형이 정상적인 5파라고 생각했을 때는 기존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영역은 뚫고 올라가야 되겠죠. 그것이 11,295, 대략 11,300 정도네요. 11,300 정도에서 상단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여기에 지지 저항 구간이 조금 있었으니까 이 구간을 테스트해보고 혹은 여기가 5파이기 때문에 마지막 5파를 크게 그린다고 하면 11,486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고 바로 상승을 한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최대 3.4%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어떤 지표라든지 호재성 뉴스가 나와야 되겠죠. 어떤 내용들이 나와야지만 이 정도까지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여기서 상단을 일부 높여보는 2% 내외까지의 파형을 보여주고 종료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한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를 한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이런 식으로 지금 아직까지 파형태로 보면 3, 3, 5 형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한국 시장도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5파가 1파로 종료될 수도 있거든요. 아직까지 그렇다는 겁니다. 미국이 아직까지 상승 5파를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아직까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는 걸 지켜보자. 3파로 조정이 될 건지. 왜냐하면 현재 미국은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5파를 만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한국도 잠시 올라갔다가 여기서 미국이 5파를 만들면서 떨어질 동안 이런 식으로 3파를 조정받을 수 있겠죠. 3파를 조정받고 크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미국 시장이 좀 달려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미국 시장이 오늘 일부 하락하고 다시 재상승을 해서 시장을 올리려고 하는 시도 이후에 떨어지는 파형 형태를 보고 한국 시장도 일부 하락 조정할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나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파형이 아직도 남았고 상단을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죠. 일부 떨어지더라도 다시 5파를 그리면서 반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저희가 여기서 파형 해석이 일부 되지 않았던 구간이 있어요. 특히 여기서부터 이 구간에 4파라고 생각되는 조정 구간을 만드는 이 공간이 굉장히 불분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다는 걸 참고로 해주세요. 여기에 해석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여기를 해석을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현재까지 본 구간은 현재까지 해석은 이랬습니다. 1파, 2파, 3파, 4파 이후에 이 구간이 아직까지 5파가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1파, 2파 이후에 3, 4파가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5파로 내려간 이후에 크게 3파를 반등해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5, 3, 5 형태로 다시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가장 크게 아직 떨어질 영역이 남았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1파, 2파, 3파, 4파, 5파. 여기가 5파로 완료가 된 이후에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5파로 끝났다면 1, 2, 3, 4, 5로 해서 5파 끝나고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반등 파형을 3파로 만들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3, 3, 5 형태의 마지막 반등을 이런 식으로 만드는 이후에 다시 크게 5파로 내려갈 수 있겠죠. 이거 역시도 가능합니다. 이거 역시도 가능한 옵션이기 때문에 현재 주봉이라든지 월봉으로 봤을 때 그 역시도 가능해요. 그 역시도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반등한 이후에 크게 떨어지는, 즉 5, 3, 5 형태가 이렇게 크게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등을 몇 개월 정도 해보다가 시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충분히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변동이 예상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 상황에 대해서는 카카오톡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